예와 학의 고장 안동 가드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고!
여기는 하회 세계탈 박물관.
세계탈 박물관.
한국 최초이자 유일하게 존재하는 탈 전문
아, 진짜요?
탈 박물관.
박물관. 안동 하면은 뭐가 생각나?
하회탈, 바로 하회탈이죠.
안동 하회탈.
하회탈이잖아. 그쵸.
아, 바로 하회탈이죠.
그래서 하회탈을 기가 막히게 그냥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그냥 이 탈을 깎는 분이 계셔.
네.
우와.
이야,
장인이
아, 장인분이
장인분이시구나.
계시는데
계시는구나.
이야.
장인분 만나러 이 하회탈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듣는 것도 우리가 여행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오늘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네.
아, 그럼 형이 다섯 배 놨지.
아.
계십니까?
계십니까?
예.
아니, 저희 지금 방금 도착했는데 하회탈 지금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우와.
예.
와, 이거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만드시는구나.
이 지금 다 이렇게 만드신 작품인 거죠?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예. 이게 그 우리나라의 국보 백이십일 호로 지정된 국보 백이십일 호로 지정된 하회탈.
아.
이거, 이거, 이거요.
요거는, 이거는 지금 하회 탈놀이에 사용되는 그 아홉 가지 탈들입니다.
아.
아, 실제로 타, 사용되는.
그렇죠. 보면은 각시탈, 중탈, 할미탈, 선비탈, 이매탈, 양반탈, 초랭이탈, 백정탈, 분해탈.
어, 뭔가 초랭이 탈 이러니까 뭔가 되게 까불 것 같은.
그렇지. 이름 그대로.
예.
오.
야, 그 방정 맞고 어, 경망스럽게 행동하는 초랭이탈.
예.
그 옆에 양반탈은 아주 유유자적한 표정.
양반.
보통 사람들도 크게 웃을 때 어떻게 웃어요?
아하하하.
아, 고개가 넘어가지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젖히면은 표정이 아 크게 웃는
어.
아.
표정으로 변하죠. 음.
아.
어우, 그럼.
아.
그러다가 또 이렇게 숙이면은 심통스러운 표정으로 변합니다.
진짜 디테일.
음,
음, 뭔가 이렇게,
그렇지.
잉.
어.
음 하면서 심통스러운 그런 표정으로
어.
우와.
변하죠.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요.
저 각 제일 끝에 각시탈 같으면은 귀머거리 삼 년, 봉사 삼 년, 벙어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그 많은 어려움을 입을 꼭 다물고 속으로 참고 살았다. 입에 힘을 주고 다물어서 입 옆에 근육이 이렇게 쫙 서 있어요.
아유.
음.
악으로 버텼다는 얘기네요.
네.
맞아, 악으로.
아, 너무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아,
예.
아우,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상발공간.
탈 박물관. 아, 다른 나라 탈들도 있구나. 우와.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뭐 미알 할미 이런 거는 사실 처음 들어보지 않아?
그니까요.
예.
와, 멋있어.
우리 아까 우리 다 봤던 거잖아.
네.
그렇죠.
자, 석인은 이 중에 캐릭터 딱 마음에 드는
할미
저는 이메탈.
아, 이메, 이메탈.
이메탈. 저는 선비탈.
형님은요?
난 각시탈. 우리 항상 어릴 때부터 제일 많이 들었던 게 각시탈이거든.
각시탈이지, 그치? 제일 많이 들었지.
아, 멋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찰랑찰랑 이렇게 하잖아. 찰랑찰랑. 각시탈.
이매는 이매는 이렇게 가야 되나?
크, 에크. 차! 이, 와.
진짜 뭐가 많구나.
자, 이제 여기에 인간문화재 분이 계셔.
우와. 우와.
야, 저기 서 계신다. 안녕하십니까?
우와, 우와, 멋있다.
안녕하십니까?
우와, 우와, 멋있다.
이야.
안녕하세요. 어우.
오,
어이쿠 차!
안녕하세요. 어우.
오.
어이쿠 차! 아이쿠, 큰일 날 뻔했구나.
아유, 여기서.
인사해야지, 인사,
아.
예.
인사를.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탈 쓰니까 뭔가 위압, 위압감이.
어유, 어, 위압감이 있으세요. 이렇게 뭔가 가까이, 근, 가까이 가기가 범접하기가 좀.
예. 예, 그니까요.
그런데 여기 왜 왔어요?
저희가 이제 아까 양반탈을 보고 왔는데 여기 털 달린 양반탈이네요, 이건 또.
예.
예.
예, 처음 봐요.
이 본래는 털이 이마 길어요.
아, 원래 더 기, 긴 거예요.
아.
아, 자르신 거구나.
예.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그리고?
하회 별신굿 탈놀이 공연장입니다.
아, 별신굿 탈놀이.
탈놀이. 이, 이 탈놀이, 하회 별신굿 탈놀이는 한국의 가면기 열세 개 중에 가장 오래된 가면.
가장 오래된.
근데 뭐
네, 선생님, 가면 쓰고 계셔가지고, 혹시 누, 누구, 누구신지.
아, 가면 벗을까요?
똑, 나랑 똑같은 생각했어.
예.
누구세요?
예, 누구시, 누구신지, 네.
<laughs> 아, 예.
예.
아유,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아유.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예, 예.
선생님, 저 혹시 저는 선생님이랑 구면입니다.
아, 국민이죠?
네.
예?
선생님.
저,
국민이죠?
네.
예?
선생님.
저, 선배, 저,
선생님 처음 들으셨죠?
어, 아니, 저 방금
너무, 너무, 당황.
왜? 아, 잠깐만.
놀라셨는데, 방금, 야, 아니.
자, 자칫하면 어색한 상황이 될 수 있는데
네.
<laughs>
저, 제가 머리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요.
네.
지금 선생님께서, 지금 선생님께서.
그때, 그때
한국 사람 맞네. 한국 사람 맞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 한국 사람은 흥이 어깨에서 나와.
아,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때 이 말 해주셨어.
이 팔이 올리고 다리가 올라갈 수 없, 다리가 올라가는 거는 할 수 없이 한국 사람.
아,
그
아.
이거, 이거.
흥이 그 저, 저, 저 하와이 벨리 댄스가 어떻게 춥니까? 예, 예. 그 나라 흥이 다 있다고.
선생님, 근데 왜 아까 알아, 못 알아보고 건 얘기를 좀 빼, 빼놓으시고 바로.
아, 말 돌리, 말,
어, 뭐라고?
예, 예.
선생님께서 정말 교묘하게 말을 돌리신 거야.
예.
아차 해서.
그래서 이 탈놀이가 팔백
아, 그, <laughs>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혹시 저희가 탈춤을 사실 좀 구경을 하러.
어, 뭐, 뭐.
한번 봅시다. 일로. 일로.
어!
어, 뭐, 뭐.
한번 봅시다. 일로. 일로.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자, 뒤, 뒤로 약간 물렀어요.
갑자기, 그, 갑자기 시작한. 어, 어, 저,
뒤로 물러서, 뒤로 물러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 옷 너무 멋있다.
와, 갑자기 시작했어.
그니까. 아, 옷 진짜 멋있다.
오우. 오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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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와, 와, 와,
아이.
아우,
허, 허, 허. 허, 허, 허.
아,
아이.
어, 오,
어우, 지금 약간 탈춤 같은 느낌이 있어요, 지금.
어, 확실히 움직임이,
어우.
야!
와.
감사합니다. 네, 아우, 엄청 유명하신 분들이
어우.
네, 네.
오셔서 또 이렇게 진짜 대단합니다.
와, 진짜 대단한 팀입니다.
세계에 또 세계에 또 가서 선보일 수 있잖아요.
아, 그럼요.
Yeah. Let's go.
사실 저는 굉장히 반가운 게, 저 혹시 기억나시나요? 저 혹시 기억나시나요?
또 이거 또 다 안동에 다 아는 사람들이야, 어떻게.
네. 저 혹시 굉장히 반가운 얼굴인데, 여범이 형이랑 옛날에 그래서 아. 옛날에 같이 레슨했던 여범이 형이 레슨했던, 예. 어, 와셔서 알려주셨잖아, 춤도.
저, 제가 머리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요.
네.
사실 K 퍼포먼스라고 하면은 사실 탈놀이라던가 우린 정말 한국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나요?
네. 네. 저희가 미국에 가서 미국에서 있는 춤을 추는 것보다는 세, 저희만의 색깔을 가져가는 게 더 메리트가 큰데
네네.
예.
저희는 한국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힙합적인 느낌이
네.
네.
좀 그루브한 느낌 있잖아요. 근데 그 덩실덩실한 느낌이
네.
어, 아, 아까 있었어요, 맞아.
네, 그루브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면 이런 포인트들이 있는데 네,
음. 어우, 뭐 이런 뭐 이런.
오!
이게 사실상 저희 한국 바이브로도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줄게요.
어, 한국 바이브.
오, 육, 칠, 팔.
당황하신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아 뭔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디가, 어디 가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죠?
어, 어, 어디가, 어디 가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죠? 어디 가죠?
어, 약간 방금 그 느낌이었어.
네.
네.
방금 양반이 돌뿌리를 밟고 뒤로 넘어지려고 하는데, 아유,
그래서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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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어유, 괜찮아요.
어, 어, 안 넘어져, 안 넘어지는 거야.
너 절대 넘어지지 않네. 절대 안 넘어져. 절대 안 넘어져.
넘어지진 않아. 절대 넘어지진 않아.
진짜 양반이었어 방금.
네, 맞습니다.
어.
어, 어, 너무 양반이었어 방금.
예.
우리 또 그 K 퍼포먼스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봐요.
아, 아.
어, 이거
우리 절대 그러니까 오리지널로.
제가 알기로 제가 그 이 프로그램 미리 섭외 전화를 받을 때 이건 없었어요.
네네. 아, 아, 혀가,
예. 근데 지금 제가 제가 지금 그
오케이, 지금
혀가
예상 범위에서 많이 벗어났는데,
많이 벗어났지.
아니,
놀러 왔잖아.
예.
그죠, 그죠.
즐겨.
그래요?
괜찮아.
좋습니다. 아이, 아, 아,
그죠.
아래,
아, 아이, 아, 아,
그죠.
아래,
아, 아이, 아.
이봐, 오.
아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하,
어, 따뜻다.
아이, 아이, 아,
따뜻다. 야, 자진모리 장단이 정확하게 맞. 야, 아니 이봐.
잘해.
이게 어쩔 수 없이 한국 사람이래.
<laughs> 아, 병신이요.
이야.
아, 선생님께서 또,
어, 직접 나, 나서시네.
또 직접 지도를 해주시고,
아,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시겠어요?
어,
아, 네, 박수.
직접 나서시는.
예, 예.
저희가 이쪽을 좀 오고 가운데 서 있는.
어, 선생, 선생님 카메라를 등지시지 마시고, 어, 선생, 선생님 카메라를 등지시지 마시고, 예, 예.
이쪽, 이쪽으로 와주시면.
선생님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뒤통수만 나오셔가지고, 예.
예.
초랭이부터 할까요?
예.
아, 예.
네.
예, 초랭이는 말 그대로 졸랑거린다.
아,
촐랑.
촐랑, 촐랑, 촐랑이.
졸랑거린다.
까불거린다.
까불거린다.
춤을 이렇게
아,
아, 촐랑촐랑.
졸랑거린다. 졸랑졸랑.
한번, 한번.
따라 해보세요.
네,
아, 촐랑촐랑.
따라 해보세요.
네.
촐랑, 촐랑.
예.
괜찮아.
졸랑.
아, 이거 더, 이거 더 아니시고.
아니, 잠깐 카메라는 네.
예.
카메라 앞에.
선생님, 선생님 죄송해요.
요 이쪽으로 보시고, 네.
찰랑.
졸랑졸랑.
네.
졸.
아?
졸랑졸랑.
다리, 다리 들어보세요. 또, 어, 어깨. 어, 어, 어.
이게 좀 다른 게
왜?
어,
그렇죠.
같은 손을 들어요.
자, 초랭이.
약간 있네.
예, 그 다음에 양반. 양반은 이렇게 이 뒷짐을 짓고
어허.
품위 있게, 품위 있게.
하나, 둘, 정, 따, 쿵, 따,
무겁게, 약간 무겁구나.
약간 무겁구나.
응, 그렇지.
응.
이, 이, 이거 제치지 말고요.
네.
각시는 이 간단해. 하나, 둘, 등.
아, 나 이거밖에 없어.
어,
이거밖에 없어요.
아. 너밖에 없어.
각시탈을 하면 또 그게 있잖아요. 그, 자, 셋, 둘, 셋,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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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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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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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느낌.
아, 잘하네.
자, 이거, 이거 해보세요 한번. 이거 어깨. 얼쏘 하나 둘, 얼쏘 하나 둘, 얼쏘. 다리 들어보세요. 쿵떡 어깨 팔 다리 떡.
쿵 떡.
앉으나 서나
앉으나 서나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어우, 맞네. 어, 맞네.
아, 너무 잘
맞네요. 막 흥이 나네요. 아, 대단합니다. 놀러 와서 저스저크도 보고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우니까 안동이 정말 잘한 거예요.
네, 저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어요. 사실 이렇게 해보니까 가볍죠?
아, 완전 가볍죠.
와서 그냥 마음껏 즐길 수 있고.
네.
어.
와우. 와우.
어, 야, 나왔다.
아, 나왔다. 이게 아까 나왔다. 나오시면 저, 저희가 나와요?
미, 민혁부터.
와우. 와우. 헤이.
아니.
헤이. 오이.
여보세요? 네. 진짜 예쁘다.
예쁘다. 여기 무슨 영화 같아요, 이렇게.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에. 아, 마, 말로. 자, 형, 형. 헛자, 야, 나 잠깐만, 잠깐만.
승엽아, 승엽아.
나 말 세 마디밖에 안 했는데.
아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뭐야? 감이 아예 안 잡히는데?